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제 이번 영상 솔라나 코인입니다. 어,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이십오만 원, 한 이십육만 원 요 사이 구간, 요 박스권에 좀 갇혀서 저항 라인 돌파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 시원하게 돌파 흐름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어, 있는 모습. 네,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도 개인 투자자분들이 꽤나 많이 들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 질문을 좀 많이 받고 있어요. 그래서 이 솔라나 코인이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되면 뭐 또 얼만큼 나올 수 있을 것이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이번 영상 정프로가 차트 보면서 확실하게 솔라나 대응 방법 어, 잡아드려볼 예정이니까 홀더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어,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 솔라나 코인의 차트부터 간단하게 좀 짚어보자면 지금 일본 기준으로 봤을 때 사실상 이 솔라나 코인의 뭐 큰 특별한 움직임이다라고 볼만한 어, 시그널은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잡히진 않고 있다. 자, 다만 이 솔라나 코인이 어, 이 업비트 차트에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포인트는 뭐냐면 신고점을 딱 찍고 나서부터 쭉 하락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자, 쭉 하락이 나오면서 십칠만 육천 원, 뭐 대략 한 십팔만 원 부근, 요 부근에서 바닥 잡고 나서부터 횡보를 시작했다라는 건데, 이 횡보 구간에서 최근 바닥 구간에서 매수세가 증, 들어와주는 모습, 즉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장기 이평선, 자, 캔들이 장기 이평선 돌파하고 나서 장기 이평선에 안착하고 반등하는 움직임까지 확실하게 연출을 해줬기 때문에 이 솔라나 코인의 상승 초입 구간, 지금 현 시점은 와, 뭐 완벽하게 상승을 시작했다, 상승 뭐 신고점 갱신하는 흐름이 바로 나올 거다라고 보, 확정지어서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긴 하지만 일단 상승의 초입 구간, 즉 고점 신고점 찍고 조정 나오던, 자, 신고점 찍고 조정 나오던 이 움직임을 완벽하게 끊어냈기 때문에 이 솔라나 코인 점진적으로 우상향을 시작하는 초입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부터는 여러분들이 상승 초입이니까 음, 어, 이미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이야 뭐 굳이 매도를 하시거나 혹은 이정 저항 라인 부근에 와서 지금 저항 라인 맞고 살짝 눌린다고 여러분들 절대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매도 위치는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부터 상승을 시작하게 됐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 흐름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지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리가 형성이 될 거기 때문에 절대 매도 자리는 아니에요. 즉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눌림목 자리, 이렇게 눌려주는 자리에서는 오히려 매수 타점으로 매수 대응을 통해서 신규 매수 진입이나 혹은 비중을 늘리는 방식으로 접근을 하시기 굉장히 좋은 자리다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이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접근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위치다. 음. 뭐, 저, 뭐, 장기 이평선 돌파했고, 볼린저 밴드가 어떻고, 뭐, 이평선들의 이격이 어떻고, 이렇게 뭐 차트만 보고 접근하기에는 어, 좀 어려운 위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솔라나 코인에 접근하실 때는 어, 시장의 흐름이나 분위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완벽하게 매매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건데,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지금 이 솔라나 코인의 dominance 차트를 봤을 때, 자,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 시즌, 자, 요 빨간색 박스 구간이죠. 이천이십삼 년도 연말 시즌에 꽤나 강한 상승을 흐름을 만들어줘요. 자, 바닥 구간에서 급격하게 상승을 만들어내고 나서 자, 삼 점 육 퍼센트 라인이죠, 여기. 어, 솔라나 코인이 신고점을 찍고 나서 줄어들면서 단기 차익 실현하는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어, 요 구간 이탈하지 않았단 말이죠. 여기 잃지 않고 요 밑으로 빠지지 않고 잘 지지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뭐냐면 단기 이 신고점 찍고 나서 이 솔라나 코인이 신고점을 찍었을 때, 음, 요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기 차익 실현 물량 나다. 어, 차익 실현. 차익 실현하고 나갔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상승을 주도했던 요 세력이 이탈하진 않았다는 뜻이죠. 즉 이번에 차익 실현하고 나, 매도 물량 정리하고 난 이후에 다시금 재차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거다. 즉 세력들은 추가 상승 흐름을 만들기 위한 준비 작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정프로가 영상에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 특히 가상화폐 시장은 모든 코인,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리플, 도지, 뭐 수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이 모든 코인들이 일제히 상승하는 상승장이 나올 수 없어요. 결론적으로 상승장이라고 하더라도 순환매, 순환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순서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뭐 비트코인, 어, 이더리움, 지금 최근에 이더리움이 굉장히 강세를 보면서 이더리움은 신고점을 갱신을 했죠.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까지 넘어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alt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솔라나 코인의 순서, 음. 자, alt로 넘어갈 때도 메이저 alt와 자발트가 있죠. 어, 뭐 리플, 도지, 솔라나 같은 시가총액이 크고 메이저 알트코인들이 있는 반면에 시가총액이 막 일조도 안 되는 몇 천억짜리 혹은 막 이천억짜리 자발트 코인도 있을 거고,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솔라나 코인의 순서가 코앞으로 다가왔고, 즉 이 솔라나 코인이 바닥 구간에서 주봉 차트를 봤을 때 쌍바닥 찍고 반등 흐름을 시작하면서 지금 나오는 상승은 형성해놓은 상승 채널의 상단부를 만나러 가는 움직임. 자, 이전에도 상단부 찍고 중단부에서 지지받고 상단부 찍고 하단부 두 번 터치하고 나오는 상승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흐름을 통해서 채널 상단부까지의 상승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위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게 될 거고, 시장에 수급이 들어오는 시점, 이 솔라나 코인으로 순환매 시점이 돌아왔을 때 폭발적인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게 될 거라다라는 건데, 자, 그러면 그 시점부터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실시간 대응. 음, 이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제 영상도 보시고 혹은 다른 뭐 유튜브, 요즘 유튜브에 코인 영상도 정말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이것저것 많이 찾아보시면서 코인 투자를 하실 거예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뭐죠? 수익을 못 보신다라는 겁니다. 어, 수익을 못 보시고, 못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유튜브 보면서 뭐 어떤 코인이 올라간다, 뭐 솔라나뿐만이 아니라 뭐 이더리움, 뭐 도지코인, 페페코인, 퍼지펭귄 코인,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뭐 상승 나올 거다, 올라갈 거다라는 영상 보고 매매를 했지만 결론적으로 수익이 안 나왔다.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거죠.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릴 텐데, 자, 집중하시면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기 가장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면, 자, 실시간 대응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실시간 대응이. 이게 무슨 소리냐. 근데 영상 보고 바로 뭐 사라에서 사고 팔라고 해서 바로 팔았다, 영상대로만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영상조차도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은 최소한 한 시간은 지나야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시간 텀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실시간 대응이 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유튜브는. 근데 여러분들 가상화폐 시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트럼프 말 한마디, 뭐 일론 머스크 말 한마디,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급등이 나왔다가 급락이 나오는 변동성이 그만큼 크고 민감하게 반응하는 시장인데, 어, 여러분들이 그동안 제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영상들도 이미 그 영상을 본 순간 그 이슈는, 그 호재거리는 이미 차트에 반영이 됐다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올라간 뒤에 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정프로 팀, 저희 코인투데이 정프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실시간으로 정보들과 타점들을 공유 받아보시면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 정보 공유방 이미 사천백 분이 넘게, 사천백 분이 넘게 같이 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주말에도 수익 볼 수 있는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사천 분이 넘는 수익 인증 자료를 저희가 뭐 이렇게 뭐 조작하거나 거짓말 할 수가 없겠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시장의 시황이나 음, 이슈들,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서 바로바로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어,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수익 보기 어려웠던 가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이 정보 공유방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그동안 수익 보기 어렵다고 느끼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게 되면 신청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자, 그 링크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게 되면, 자, 지금 저희 코인투데이 정프로 팀에서는 자, 이번 기회에 저희랑 시작하시는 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라고 최대 사천 달러, 원화 오백만 원 이상의 그 사-, 가치가 있는 최대 지원금까지 같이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정말 알트코인 가상화폐 시장의 폭발적인 상승이 코앞으로 다가왔고, 그 기회를 잡느냐 못 잡느냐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예요. 자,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투자하면서 음, 상승장이니까 수익 나오길 바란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여러분들이 정말 수익을 챙겨가시길 원한다면 기존에 해봤던 방식 해보셨을 때 수익이 안 나오셨다면 방법을 바꾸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방법을 바꾸실 때 다만 여러분들이 정말 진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방법으로 바꾸셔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하단에 보이는 입장 링크, 신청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무료로 신청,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백 원짜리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있기 때문에 사천 달러 지원금까지 싹 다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번 기회에 투자 지원금 받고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방식으로 투자를 진행하면서 빠르게 수익 굴려 나가실 수 있도록, 그동안 손해본 거 빠르게 복구하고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 실시간 정보 공유방에서 타점과 이슈들 바로바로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바뀐다면 저희는 언제든지 이 소통방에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다라는 거. 자, 물론 이 사천 달러 지원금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조기 지원 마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신청해 주셔, 주셔야 여러분들이 지원금 확실하게 챙겨가실 수 있다는 것까지는 좀 참고를 부탁드리고, 다만 이 영상을 촬영하는 현재 시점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신청을 남겨주신다면 어, 이 영상 보고 신청하신 분들까지는 이 사천 달러의 지원금을 모두 받아가실 수 있을 정도로 남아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으셔야 돼요. 자, 오백만 원이 누군가한테는 뭐 작은 돈일 수도 있겠지만 어, 저희가 정말 이번에 가상화폐 시장 상승장, 알트코인의 불장을 앞두고 역대 최대 지원 규모입니다. 저도 거의 칠, 팔 년 정도 코인 투자하면서 사천 달러 규모의 지원을 하는 거를 거의 처음 본다 싶을 정도로 최대 규모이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무조건 잡아가셔야 되는 거고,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뭐 오백만 원 받았다고 아, 돈 벌었다가 아니라 그걸 굴려서 두 배, 세 배, 다섯 배 그 이상 키워나가실 수 있는 어, 타이밍, 매매 타점까지 확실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번 기회에 좀 바뀌실 필요는 있다. 어, 제가 아무리 좋은 영상, 좋은 정보를 갖고 영상을 찍어도 그거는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전달드릴 수 없다라는 거예요. 유튜브 영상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 소통방에서 누구보다 빠르게 한 발 먼저 움직일 수 있도록 저희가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니까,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면서 수익 보기 어려우셨던 분들 빠르게 신청 남겨주시고, 자, 단순하게 이번 영상 시청하시고 저 수익 챙겨가세요가 아니라 분명히 한 가지 더 준비했는데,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기존에 들고 있던 코인들이 있을 겁니다. 뭐 리플이던 뭐 솔라나 코인 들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뭐 도지나 다른 알트코인들 지금 보유하고 있는 코인들 물려있거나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하셔서 질문 주시면 각 코인의 이슈나 어, 전망, 브리핑 완벽하게 정리해놓은 이 개별 알트코인들의 피디에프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 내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이 자료 꼭 요청하셔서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손실은 최소화시키면서 빠르게 복구하실 수 있는 수익 타점까지 싹 다 받아보시면 보실 수 있도록 지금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보이는 신청 링크 클릭하시고 어, 무료 참여 신청 한번 남겨주시면 정프로가 어, 저희 팀 방 입장 링크 발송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